존경하는 김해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는 유월 일일 실시되는 경상남도 도의원 선거에 김해시 제오 선거구 진례면, 주촌면, 장유 이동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하는 주봉한 인사 올립니다. 지방자치제가 부활되어 온 지 벌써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아직 진정으로 경상남도 도정을 위하고 김해 시민을 위한 참다운 지방의원을 찾아볼 수 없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하는 도의원으로서 불합리한 지방자치 조례와 지역 주민을 위한 입법활동과 감시를 통하여 깨끗한 도정을 만들고 오로지 시민과 함께하는 부지런하고 봉사하는 도의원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역의 현안 사업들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장유 이동은 도시 근린공원 리모델링, 대청고곡의 공공주차장 건립, 대청동의 불합리한 그린벨트 지역을 재조정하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주촌면은 원지리 일대에 미니 파크골프장을 조성하고 대리마을 축산 악취를 해결하고 조만간 자연 친환경 생태 하천 조성, 문화예술 공간을 확대하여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진례면은 비엄산 터널과 신월역 제이 차 테크노밸리를 조기에 착공하도록 하고 진례 부산간 직행버스가 예산 부족으로 중단된 것을 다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례면 친환경 생태 하천 조성도 하겠습니다. 저는 늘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시민의 목소리를 낮은 자세로 경청하고 시민의 눈높이에서 문제를 풀어가는 발로 뛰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